목표물 포착. Top 누구냐?
하나가 되었다.
와, top.
함께 살아남았으니까.
뭐지?
Mid 그거네.
Top이 탈론인가 본데? Mid 바루스?
미, mid 유성 바루스네.
어우, top 탈론, top 탈론 좀 세겠다.
Top 탈론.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저거 나도 몇 번 해봤는데 은근히 세던데. 이 레벨 때 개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드 바루스야 뭐야?
Mid 바루스 같아요.
네, mid top 탈론에 탈론 이겨요, 카밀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글쎄요. 근데 이게 육 렙 찍으면 탈론이 강 이길 것 같아.
반반?
뭐야?
엄마 인베 왔네.
오, 이게 맞아?
아,
아니 점
졸라기네?
아, 뭘 맞으셨죠? 파이크 Q?
음,
자르반 살살 녹네.
개기네.
이번에 고등어 행인가?
<laughs>
<laughs> 이야.
내 와봐라.
아니, 죄송한데.
말하는 거 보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닙니다. 일오삼이면 잘했지, 전판.
빡겜 갑니다.
Mid에서 mid에서 똥 내려왔잖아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는
빡겜 갑니다.
죄송한데, 시, 시바나 본인이 키우셨는데요.
죄송한데 딜량 보셨어요?
아, 되게 잘해주셔서 좋겠어요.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저거.
아니, 그부 뭐야?
카밀 카밀 살살 녹는다 저기도.
아니, 그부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오, 인베 오는데?
아니, 정글을 안 돌아 그부.
강타 쓰고 먹고 들어가죠? 강타 쓰고 먹어요.
아니, 그부 정글을 안 돌.
탈론이 미드임.
안 샀어. 오케이.
이 초, 일 초.
나 Q 없다.
아, 바루스가 top임. 이거 뭐야. 아, 그부 또 개몸.
형 되나요?
돌아온다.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아니, 그부 정글을 안 돔.
그대로 나.
아, 기가 막혔습니다 형.
그부 아직도 top.
Red 그래.
그부
달달하고.
상대 red 가요.
정글을 안.
가고 있습니다.
아니, 개이득인데요? 그, 그부 정글을 안 돔.
밀자 빨리.
아, 나, 나, 네, 강타 없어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이
근데 그부 일 레벨이에요.
음, 그분 일 렙인데요?
아, 바루스 개이득 받네.
응? 아, 원딜만 와도.
아, top 조졌네.
뭐, top이 바루스예요?
네, 저 개 맞고 시작했어.
내 갑옷이 되겠다는
아, 또 플레이 더럽게 하네. 씨에스 다 포기해야 되네.
집 갔다 오. 나 집 갔다 올게.
네.
노전멸.
바루스 심지어 점화 들었어. 근데 이거 top갱 오면은 쉽게 잡을 것 같긴 해요. 너무 나대가지고 저 친구 또 점화라서.
들어가봐요 리산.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레드는 뺏겼겠지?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아, 거리를 보고 있구만은.
마치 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
아, 이거 조졌다 top. 아, 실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 점화 없어요.
자르반 가겠지?
걔 점화 없어요.
아, 나 풀 없는데, 이거.
빠진다.
걔 점화 없어요.
형 점멸만 빼면 되죠 뭐.
아, 어? 잡을... 네, 점멸만 빼면 될 것 같은데?
됐다.
이렇게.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너무 생각보다 평타들이 많이 들어오네.
내가 돌아왔다.
라인은 괜찮네. 지나가요.
아, 근데 경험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 왔.
어, 탈론 왜 이렇게 빨리 왔대?
Top ganking 좋아서 좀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요.
형 대포 드시죠.
음,
저는 당한 만큼 돌려줍니다.
누구한테요? 미드요?
조심해야겠는데, 호산이.
공허의 적성.
전부 다요.
저는 왜요? 저는 왜 top에서 라인전하고 있어요? 세 판 내내.
다시 보기 해보세요.
저요?
<laughs>
진짜
아니, 저요?
<laughs> 과연.
잘 큰, 잘 큰 top이 미드를 버리긴 했지.
고대주하구나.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아, 바루스 개세네 진짜. 얘 점멸 없어요?
아, 이거 시야 사라져서 못 잡았네. 제가
네.
나 못 간다. 야, 야.
Top 잡았어요. 나이스. 아까 점멸 뺀 게 스노우볼이구만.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란초님 점멸 뺀 거 좋았습니다.
시야, 시야 때문에 못 잡았네.
아, 예.
니가 킬 먹었지?
네, 킬 먹었어요.
이르는 수천 가지의 길을 보여주지.
그레이브즈 bottom이었어요.
네.
징크스 그냥 망했습니다, 형. 씨에스도 놓쳤어요, 다.
똑같아지는
이거 웨이브, 아, 너무 아깝다.
제가 가서 먹을게요.
아, 대폭 금방 죽었어.
이거 top 한번 오셔도 나쁘지 않음? 여유 되면.
저 갈라고 했는데,
네.
이제
오래서 안 가요. 시켜서 가는 것 같잖아요.
오지 마세요.
<laughs> 예, 안 가요. 당에 탁 가는 타이밍이었는데, 맘상했어.
오지 마세요.
예.
<laughs>
예.
예.
오지 마세요.
아, 예.
그럴 수,
네.
그럴 수 있어요.
거의 troller 마인드시네.
<laughs>
어이, 뭐요.
야수에게 먹이를
저
전 알아서 합니다. 아, 원래 하라면 안 해요.
시키면 반감 들지, 맞아.
음, 당연히 가고 있었는데.
음.
거기 어서
Top 이거 다이브 되는데.
아니, 가고, 있- 가고 있는데 안 가요.
안 생각해. 안 가겠는데?
<laughs> 아니, 가고 있는데.
안 가겠는데?
더 오래 살아남을
발길 돌리시겠는데 또?
그부 왔다.
그, 뭐야.
다.
네.
나 걸림.
미드미야.
미드는 집 갔는데,
집 갔다가 올라갈 것 같아.
뭘로 만들어졌는지 볼까?
이제 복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갈 수 있음.
<laughs>
클 있어요?
어, 와드 있어요?
와.
그러네. 징크스 정복자네.
할 거면 바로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아직 그보
기창 몇 초예요?
사 초. 돼요?
탈론 올라온
제가 먼저 라인 밀고, 라인 밀고, 라인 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론 올라온 중.
난 결코 도망치지 않아.
얘 잘하면 육네. 가요, 봐요.
빼요, 빼요. 탈, 탈, 아, 탈론 옴, 탈론 옴.
예.
탈론 크게 돔. 이거 오히려 자르반 노리는 거를 제가 한번 잡아줄게요. 그 칼날부리 쪽 가면은 제가 한번 커버해줄게요. 어, 그냥 그 기창해도 돼요.
얘 근데 어차피 넘어가는데?
기창해도 돼요. 기창해도 돼요. 기창해도
얘 점화도 있음, 점화도 있음.
돼요. 셀프 이게 좋았어. 아, 여기 와드 있네요, 여기.
우리 영혼을 지키고
얘가 박았나 봐.
그래서 안 거네.
적의 영역에서
형 안 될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할게.
네. 다음 스킬 쿨에 다이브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대포 먹게.
네. 저 이번 웨이브 육이라서 다이브 됩니다, 형. 쟤 근데 회복은 있을 거라서.
아, 저거 살았네, 한 대 차이로.
오우, 씨.
아,
한 대 차이로
무섭다, 뭐.
형 기가
살았.
아, 한티.
막혔습니다, 형.
음.
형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딱, 딱 한 틱으로 사는 체력이었어.
그래, 후부 미드.
음.
집 가자.
탑 미아.
예.
애매하게 있으면 쟤 또 집 가는 거 봐야겠다.
시야가 모든 걸 바꾸기 마련.
탑 미아요.
그부 레드 먹어야 돼요.
미드는 지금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Top no ward. 그냥 완전 쪼네, 이 친구.
하플 딱 왔을 듯?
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아, 오늘 그냥 그 노멀하고 있어서 정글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밀고 다이브 칠까요?
Bottom 미아.
얘 지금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조졌다.
미드도 미아임.
바꾸고 말겠어.
파이크 안 보임?
물 주는 타이밍이었음.
아군이
어, 타이밍
아, 괜히 갔다.
보임, 보인다, 이제.
보소.
나 여기서
어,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나도 집 가는 타이밍이라.
바로 수도. 저 순간이동 되긴 함. 십 초. 그거 저 순간이동 됐거든요. 너무 나대면은 일단 순간이동 쓰고 말할게요. 순간이동 일단 썼어요.
음.
그부부터 봐야 돼요. 그부.
그냥 그냥 내려가.
점멸 없음, 나. 얘 계속 싸우거든?
안 되겠는데?
아, 빼요, 빼요, 빼요.
할만하거든?
아,
제가
까비. 마나가 오, 그 궁 맞, 궁 맞고 잡는 건 아니야.
뭐야.
애매해.
아, 더블유를 안 맞췄어, 진짜.
방금 그 일 센티미터이네요.
파이크, 여기.
탈로나요, 탈로나요.
음, 봤어. 땡겨지지 마.
아, 아깝다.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
정 넘고 뭐 하려고 하나.
그냥 가도 돼요. 저희 안 죽어요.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오케이.
어, 그부한테 디발피네. 좀 나쁘네.
그부가 근데 역갱, 역갱 터지면 좀 많이 세가지고. 근데 좀 top이 냅두면 자기가 죽어서 그래요. 이거 지금 카밀이 이기는 타이밍이라서 무조건 정글러 세워놔야 돼.
음.
갈고리 맞으면 무조건 죽음.
전력 먹었다.
용서는 어려운 법.
풀 썼죠, 근데 아까?
방향의 가치는 충분해.
방금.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안 쓴 거 같기도 하고.
궁 쓸 때 풀 쓰, 풀 쓴 거 같은데?
정신님 어서오세요.
아, 너무 아픈데?
와드도 있나 보네, 아직.
네, 근처에 많은 것 같아요.
꼼꼼하네, 얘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여기도 와드인가 보네.
제와드.
걔는 뭔데 오레일이라?
또 다이브 봐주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와드.
좀만 지나면 되겠다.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줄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부.
아, 뭐야, 궁이 씹혔어. 말이 돼, 이게? 개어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오반데?
아, 스킬 잘못 눌렀다.
음.
개 오반데? 바로스 노고.
음.
나락을 선사하지.
그냥 내려가 볼게요.
상처
오, 저게 저렇게 되네. 어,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이 두 명 박는다.
드래곤 가도 되겠다. 드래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란토님이랑 저랑 여기서 이렇게 쓱 한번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갑옷은 당신 살려냈어.
그 뭐야, 여기? 조금 더 크게 돌아보실래요, 란토님?
우리가 그냥 그때 밀자, 그냥.
네.
미드 커버 가자.
저 갈고리 팔 초.
얘 되긴 돼요.
오케이.
미드 뒤에서 한번 쳐볼까요?
탈론 너무 많아.
알 거야.
핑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죽네, 이 딜에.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탕탕해 되나? 탕, 탕!
힘 좀 추스리고 올게.
아우, 아슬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한 대 차이.
못 살려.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top도 지켰다, 그래도. 와! 탈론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우리가, 저희가 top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죠, 단군형.
아, 승전보 들어왔으면
음, 우리가
용 버려도
살았는데.
타고 가자.
될 것 같아요.
아깝다.
네네.
아, 이거 좀 아깝다. 승전보 들어왔으면 살았는데.
여기 마음에 드는데?
아, 그거 세네.
그럴까?
그부 세긴 세요. 원래 근데 자르반이 그부한테 좀 많이 약. 그거 그부가 자르반 스킬 피하기 너무 쉬워가지고 원래 좀 많이 유리함. Bottom감.
미드 셋.
아, 나 언제나 정말 보고 싶었는데.
파이크 여기.
형, 바루스 그냥 뒤에서 다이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없네, 바루스.
바루스 미드, 바루스 미드. 탈론이 사이드로 올려나 보다.
아무도 없다.
아, 쟤네, 쟤네 용 간다.
탈론 미드.
쟤네 용 간다.
저거 밀고 있어라. 보사가.
네.
아래 잠깐 들렀다 올게.
알겠습니다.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시야만 먹어놓고.
다 간 거라?
아, 위.
용 쪽에 세 명인가 있었어요. 미드 밀고 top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징크스가 top 오는 것 같은데요? top으로 궁 날라왔어.
top 갈게. 어차피 미드 못 밀고. 드래곤도 못 먹고. 징크스 쪽. 되냐, 다이브?
네, 돼요.
간다. 그냥 나 간다.
네.
직선으로 간다.
나이스.
아, 오셨습니다, 형.
파이크 있어요. 비싼 뒤에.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레이브즈 온다.
이 단 대시 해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차까지 밀고 미드 백업 가죠.
그레이브즈 여기.
여기 이 차 라인만 밀고.
음.
저도 그럼, 저도 그럼 갈게요. 미드로 올라갈게요.
미드 셋, 그부까지.
올라갈게요. 타이밍 맞춰서 걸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미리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쟤네 무리하면
네, 지금 미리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너무 셌다, 자르반이. 저 가는 중.
아니, 근데 얘- 얘는 잡는 건 문제가 아닌데,
오, 질 뭐야, 쟤?
그거 안 왔네, 그리고.
나이스. 이득 봤어요.
음.
정조준 발사.
바루스 mid. Dive 될 것 같기도 하고. 오면은 어 그부 여기.
나이스. 바루스 궁은 있을 듯?
아, 나 슬로우.
호산아 뺄 수 있냐? 나이스.
응.
바루스 궁 썼어요 저한테. 바루스 노궁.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구요.
오!
오.
아니다 그냥 bottom 감.
오.
Bottom 저, 저 갈게요. 순간이동 있어서. 음. 어 파이크 여기.
어? 괜찮아?
평타 평타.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 점멸이 안 나갔네? 스턴 먹은 건가?
그거 기절 맞았을걸요? 어, 가는 중. 궁 사 초.
점화, 점화 점멸했는데 안 나왔어.
삼 초.
공도 인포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멀었다. 탈론 노궁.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나?
나 마다 버텨요. 빠져야 돼.
음, 나, 나 옆에 있긴 있음.
오케이.
어 그거 풀어줘요 풀어줘요 풀어줘요. 어.
다 살았네?
오. 아, 나 갈 뻔했어.
조심.
리산 top, 이거. Top, top, top.
호산아 같이 bottom 밀자.
음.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나이스.
뭐야, 백사십 원밖에 아니네.
많이 줘.
칠 데스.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인수까지 무난하게 나왔다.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가야지. 잘 컸다.
살아남고 있는 멈추지 않게 꿈을 날려줘.
싸워도 돼요, 이거.
아, 일로 안 가네? 나이스. 얘까지.
잠깐만.
나 개피.
오케이, 오케이.
저 가는 중.
poking 맞았어.
까비. 어허, 아파, 이씨.
가비. 세긴 세네. 어? 쪽으로 뺀 것 같은데.
우와, 어, 전멸, 씨. 깜짝이야.
오.
<laughs> 자, 파이크도 존나 세다, 진짜.
이게 체력 낮으면 암살당해가지고.
나이스.
처치.
좋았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날 공격하자.
저요? 저 스물여섯 살이요.
어우, 죽을 뻔했네.
버렸네.
봤는데? 파이크 노점멸.
싸버렸다.
이거 이거 바론 쪽에서 한사 발휘해야겠구만. 저 궁 이십 초. 리산드라 오면 될 것 같은데?
어, 얘네 왜 일로 와?
김행 가야 돼.
아직 노궁.
어우, 라인 클리어 보소.
얘네 용 치는 거 같은데?
저 블루 먹, 블루 먹는 거 잡죠? 어?
용은 그래야 돼요.
레드로 갔네? 용으로 갔네?
저거나 잡죠?
음, 돈 먹으러 가나 보다.
난 광활한 공원 속에서 자랐지. 그런 데서 늙어가고 싶진 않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백사십 골드?
쟤 오레이드구나.
미드 밀려요?
미드 그냥 싸워도 돼요, 나 있음 뒤에.
뺐다 뺐다.
오나 보다, 일로.
bottom 밀고 있거든, 쟤네. 드래곤이라도 뭐라도 먹자.
바론 갈까요? 정글 봇인데.
그래, 바로 가자.
바론 가도 괜찮을 듯?
예, 정글
나, 나 탱 안
바로 가자.
bottom인데 그냥 바론 가면 돼요.
된 건데?
나 딜쌤, 딜쌤.
네, 나 있어.
대신 딜이 돼요. 우리 우리 딜 잘 돼요.
나 십 초.
딜 잘 나옴.
모르네.
순삭.
공허가 날 먹어치우진 않겠지만 서두르지 않으면 다른 이들을 구할 수 없을 거야.
어이, 그거 되는데?
Go go?
아니, 알을 뺐겠다.
이거, 이거 가요.
갑시다.
이거 다이브 쳐도 될 것 같은데?
빨려.
어, 졸라 세네, 무빙.
좋아. 들어가시고.
아, 라인 클리어 봐.
클리어는 잘하네.
아, 빨리는 봤는데.
이 기지는 우리 거다.
다이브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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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됐어, 됐어. 밀어냈습니다.
단단함? 괜찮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짓물려선 안 돼.
Mid 갑니다.
사냥꾼에겐 날렵함이 최고야.
Top 밀면서 감. 뚜, 뚜, 뚜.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파이크 온다.
시간이 많이
까, 까부네.
걸어도 되는데. 근데 저기 막 나와 있.
원딜이 없긴 해요. 음, 자르는 건데. 한탄 안 되고.
칼럼 좀 넘어가.
전장의 지배자.
궁 십팔 초. 십오 초.
Top 타셔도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뚝배기.
징크스 이쪽.
끝났네.
음, top 없어요, 지금.
정투.
오 초 뒤쯤 갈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고.
마무리.
으아!
쉬운 판이네, 이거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쉽지 않았는데.
파괴했습니다.
그러게요. 좀 빡셌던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빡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바루스 근데 진짜 세다.
파괴했습니다.
아, 일 렙 때 너무 쳐맞고 싶었어.
아,
좋았다.
그레이브즈라서. 아, 그부가 미친놈처럼 정글 안 먹어가지고, 아.
형, 형 알리스타 진짜 잘하시네요.
깔끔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았습니다.
이 승리의 여,
여러분, 이제 우리는
네.
말씀하시죠.
아니, 이, 이, 저 단군 형이랑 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 형 먼저 말씀하세요.
이제 우리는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승, 승리의 여운이 남아있을 때 헤어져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한 판 더 이러면 안 돼.
딱 여기까지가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음에 만나요.
형, 성남 때 봬요, 형.
네.
다음은 없어요.
네, 형, 성남 때 봬요.
이 다음, 다음이 없어요.
<laughs> 성남 때 봬요, 형.
성남에서 봅시다, 여러분.
성남, <laughs>
성남에서 적으로 만나지 맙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형, 성남, 성남 때 봬요,
바이바이.
바이요.
형.
형, 주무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형.
주무세요.
안녕, 안녕, 안녕.
바이요.
란툼 잘 거예요?
갑니다. 몬헌하러 갑니다. 수고요.
<laughs> 갑자기 뭐는,
칼 들지 말라고요.
파밍하러 가자, 승우야.
아, 뭐하지?
죄송합니다.
아, 나 저녁까지 버티다가 잘까, 그냥? 그래야 새벽 다음날 좀 편하려나?
몬헌 좀 하다.
지금 자면 되죠.
뭘 지금 자요? 지금 자면 낮밤 바뀌잖아요.
네? 지금 자면은 점심쯤에 일어나지.
네.
<laughs>
그니까 그게 나, 그게 안 좋은 거라고요.
아닌가?
아침 아홉 시까지 가야 되는데.
아,
그럼 내일도 점심에 일어나야 되는데?
음, 그니까. <laughs> 아, 진짜.
아니, 아침에 일어날 생각을 한다고요? 이야.
오버워치 폐관 가야 되나? 로버님 데리고.
저 갑니다, 여러분.
잘 가요. 뭐 하시게요?
어,
몬헌이요.
근데 왜 우리 버려요?
네?
왜 우리 버려요?
아니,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잘 가라 그런 거.
아,
음.
네.
뭐, 모너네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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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나무
배그고?
아니, 근데 오버워치 솔 진짜
오자
배그?
근데
오자 오자
안 해요.
배그?
솔직히
배그 안 해요.
오나무.
말하는데 오버워치 포기하세요, 진짜로.
배그 안 해? 배그 안 해? 아, 그럼 나라도 폐관수를 할까? 아, 동진이 옷 입고 없고.
근데 오버워치 버리고 백, 롤은 거의 솔직히 한 육, 육, 육 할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고,
나나, 나나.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배그만,
오버워치, 오버워치 잘하는
좀 피곤한데
롤은, 롤은
사람이 있어야 돼, 팀에.
그럼
진짜로 좀 지기 어렵긴 해요, 보니까.
그러니까 멤버 보니까 사십 인 정도만 솔직히 눈에 띄었어요.
맞아요. 사신님은 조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배그도 에이스지.
갑부기님이 잘하신다는데요?
선출인데.
란토님 그랬잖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잘못 본 것 같아요, 아이디.
깍버기 뻐기님.
잠시 헷갈렸어요. 잊으세요.
눈쟁이님이랑 헷갈리신 거 아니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나도 분명히 대회를 같이 봤는데 그런 기억이 있었나 해서. 푸푸님 어서오세요. 나나 나나. 아, 뭘. 그럼 동진이 몬헌하라 하고 나는 안 잘 테니까 배그 들어오세요, 두 분. 폐관 수련해야 되겠네, 두 명 데리고.
배그, <laughs> 배그 하자고요?
진짜 대단하다.
극한의 피지컬을 뛰어 끌어올리려면 어쩔 수 없어.
근데 솔로.